도레미파솔라시온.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도전할 곡은 안예은 씨의 홍연입니다. 호종 씨의 강력한 어필로 가요를 선택했는데요. 이 홍연이란 곡은 붉은 실이란 뜻으로 안예은 씨의 자작곡이며 kpop 스타에서 발표한 곡으로 드라마 역적의 OST로 유명한 곡입니다. 곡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예은 씨만의 독특한 voice로 다소 생소한 멜로디 라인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곡입니다. 홍연은 8분의 6박자로 작곡되어 있고 특별히 이번 홍연 연주는 1Piano 4hands로 연주할 것인데요. One piano four hands가 무슨 뜻이냐? 하나의 피아노에서 4개의 손이 연주한다는 뜻으로 연탄곡이라고도 합니다. 선율을 연주하는 사람을 first, 선율을 돋보이게 하는 반주 연주자를 second이라고 하는데요. 두 명의 연주자가 같은 박자로 연주해야 하므로 호흡을 맞춰야 한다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만큼 피아노의 선율을 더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솔로 연주로 지쳐있는 호종씨 연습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지? 아, 뭐야.
아, 방해하지 마라.
걔 이름 적어놨네.
왼손이 너무 어렵다. 아, 네가 말고 이거 못하겠다. 이거. 왼손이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잘하지.
아, 근데 왼손 계속 안 쳤다.
안다.
도저히 못 치겠더라. 그리고 이게 닿는다 계속.
아, 손에 이렇게 겹친다고.
겹치던데.
그런 부분은 내가 피할게.
어, 어렵네 이게.
<laughs> 잘 피해보자.
그리고 내 소리가 안 들린다.
어.
이게 연주 소리가 내게 들려야지 나도 내가 제대로 간다는 걸 아는데 모르겠다 사실은.
음,
그 노래 부를 때 옆에 누가 화음 넣으면 헷갈린 것처럼 너무 헷갈린다.
그거는 이제 오빠가 오빠의 멜로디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불러야 돼. 아니, <laughs> 아니.
나는 듣는 대로 가는데.
오빠가 멜로디를 생각하면서 쳐야 된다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어렵네.
딴딴딴 이 멜로디를 부르면서 마음속으로 같이 부르면서 해야 된다.
내 연습 좀 더 해야겠다 이거는.
응.